음악과 우정의 조화로운 상호작용의 대축제가 되어야 할 밤에서 사랑받고 매우 존경받는 두 아티스트 김호정과 진해성의 콘서트가 충격적이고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콘서트는 한창이었고 공연자들은 무대에서 마음을 쏟아내며 관객을 사로잡고 음악의 마법 세계로 인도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롭고 매혹적인 분위기는 무대가 갑작스럽게 이백여 명의 경찰관들로 넘쳐나면서 갑작스럽게 깨져버렸고 콘서트는 갑작스럽게 중단되었습니다. 이 예상치 못한 중단으로 인해 수천 명의 관객들 사이에 혼란과 불신이 퍼져나갔고 그들은 충격과 당황스러움에 빠졌습니다. 김호정의 갑작스러운 체포 소식은 콘서트홀 내부에서만 전해지지 않고 전 세계에 불똥이 튀었습니다. 곧바로 그 체포가 인기 아티스트인 김호정에게 제기된 음주운전의 심각한 혐의 때문이었음이 밝혀졌습니다. 팬들과 대중은 김이 사고 후 무책임하게 현장을 떠나버렸다는 사실이 추가로 밝혀짐에 따라 더욱 충격을 받았고 그로 인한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놀라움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혼란과 혼동 속에서 김호정은 당국에게 데려가기 전에 동료 아티스트인 진해성에게 "진해성아, 내 엄마 좀 도와줘" 라는 암호 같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이 모호한 발언은 이미 복잡하고 얽히고 설킨 상황에 또 다른 비밀의 층을 더하며 김의 진짜 고충에 대한 추측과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진해성은 급격하게 펼쳐진 사태에 완전히 놀라며 김의 행동에 대해 깊은 실망감을 표현했습니다. 그는 김의 무책임한 행동이 그의 명성뿐만 아니라 그들이 공유하는 음악 경력의 신성함을 더럽혔다고 느꼈다는 것을 명확히 했습니다. 김이 사고 후 경솔하게 현장을 떠나버린 결정은 그의 책임감과 법과 그의 열렬한 팬들에 대한 존중에 대한 많은 진지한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김의 갑작스러운 체포의 충격파는 그의 팬들을 넘어 그의 가족들의 마음까지 도달했습니다. 언제나 음악과 연기에서 뛰어난 재능으로 사랑받고 존경받았던 김은 이제 불행하게도 스캔들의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아티스트의 생활에서 예상치 못한 비극적인 사건으로 나타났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후에 진해성은 김의 가족들에게 지원을 제공하려고 노력했지만 상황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도전적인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깊은 실망과 충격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과 관객들은 콘서트의 갑작스러운 중단에 대한 설명을 요구하고 김의 상황에 대한 깊은 우려를 표현했습니다.